Previously Friends Episode 1. 내가 아버지 어디 사시노?
장의사입니다.
장위 뉴타운. Episode 2. 다음. 네가 아버지 어디 사시노? 말해라. 네가 아버지 어디? 아, 니 인천 공단 산다 그랬지?
건달입니다.
검단 신도시?
Don't look back. I wanna show you the wonders of the universe.
자, 여기는 우미린 파크뷰에, 자, 지금은 예미지 퍼스트포레의 금강펜테리움 RC3블럭, 금강펜테리움 RC4블럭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자, 우미린 파크뷰 1, 2단지 보고요. 그 다음에 예미지 퍼스트포레 금강펜테리움 3블럭, 4블럭을 봐서 이렇게 4개의 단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지가 어디에 있냐면, 자, 검단신도시 동남쪽 이쪽에 위치한 이 4개의 단지고요. 이 부분을 따로 만든 지도가 있어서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검단 여지도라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정리한 그림이 있습니다. 아마 요분들이 만드신 것 같아요. 자, 이 지도에서 우리가 볼 4개의 단지를 찾아보자면 일단 우미린 파크뷰, 자, 1단지는 북쪽에 이렇게 있고요. 자, 남쪽에는 2단지가 있고요. 그 사이에는 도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동차로 쭉 가서 이쪽을 지나쳐서 금성백조 예미지 퍼스트포레가 이쪽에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또 보고요. 여기서 이제 북쪽으로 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면 이 하천 위쪽으로 금강펜테리움 3블럭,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4블럭이 있습니다. 자, 요거를 마지막으로 보고 여기서 자, 우회전해서 쭉 가다 보면 백일역이라고 나와있죠. 바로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이 바로 이 지역에 생길 예정이다라는 거고요. 자, 올해 착공을 하고 예정은 2024년에 완공을 할 것이다 라고 잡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쪽에 생긴다면 자, 금강펜테리움 3블럭, 4블럭은 자, 엄청난 초역세권이 될 것이고요. 상대적으로 예미지랑 우미린 같은 경우는 여기랑은 거리가 된다. 자, 거리는 얼마나 되냐? 스케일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500m죠. 그래서 자, 역에서 예미지까지, 자, 역에서 우미린까지의 거리는 자, 1km가 훌쩍 넘는 거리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4개 단지를 표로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처음에 봤던 우미린 파크뷰 1단지, 2단지. 자, 이쪽은 북쪽에 있고 이쪽은 남쪽에 있다 그랬죠. 자, 그리고 예미지 퍼스트포레. 자, 그리고 금강펜테리움 3, 4블럭 여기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우미린 1단지, 2단지, 금성백조 예미지. 자, 위쪽으로는 금강펜테리움 3블럭, 4블럭, 그 다음에 여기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1단지, 2단지 같은 경우에는 각각 370세대, 810세대 해가지고 1170세대, 예미지 퍼스트포레는 1172세대, 거의 비슷하죠. 금강펜테리움은 각각 447세대, 483세대에서 자, 상대적으로 이 두 개 단지보다는 좀 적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금강펜테리움은 역세권이기도 하고요. 주상복합으로 세워질 예정이다라는 거죠. 자, 대지 면적을 비교해보면 예미지 퍼스트포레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으로 우미린 파크뷰, 그 다음에 펜테리움 두 곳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건폐율을 보자면 건폐율은 대지 면적에 대한 건물 면적의 비율을 얘기하는 겁니다. 건폐율이 낮을수록 그만큼 건물이 듬성듬성 들어섰다, 훨씬 더 쾌적한 느낌, 빡빡한 느낌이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미린 파크뷰 같은 경우는 뭐 10%대이긴 하지만 자, 금강 펜테리움은 38.42% 건폐율이 높습니다. 자, 용적률 같은 경우는 건물을 얼마나 쌓았냐, 쌓을 적자를 쓰죠. 그래서 자, 용적률이 높을수록 그만큼 건물이 많이 쌓여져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금강 펜테리움이 자, 용적률이 크다, 층수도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얘기고요. 그에 비해서 이 두 개의 단지는 자, 25층까지 해서 200대의 용적률을 나타내고 있네요. 자, 분양 시기는 21년 3월, 그 다음에 4월, 4월, 6월 예정이지만 변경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개의 단지 중 첫 번째로 우미린 파크뷰를 한번 가봤습니다. 자, 우미린 1단지, 2단지 사이 여기에 서가지고 자, 2단지도 쳐다보고 1단지도 한번 봤습니다. 자, 여기는 우미린 파크뷰에 와 있습니다. 자, 북쪽이 1단지, 남쪽이 2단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펜스를 쳐놓고서 한창 공사 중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 자, 신축공사 공사 개요도 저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우미린 파크뷰 2단지고요. 보시다시피 아파트 810세대, 주차시설 1058대, 21년 3월부터 23년 5월까지고요. 810세대, 59A 375, 59B 170, 84A 265세대 분양을 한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건너편에 파크뷰 1차 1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고요. 자, 2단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습니다. 자, 아파트 370세대 59A 165, 59B 92, 84 113세대 분양을 해서 370세대 484세대고요.
공사 기간은 23년 5월. 자, 2단지 조감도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은 2단지, 이쪽은 1단지란 얘기고요. 1단지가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습니다. 자, 아까 전에 여기서 우미린 1단지, 2단지를 살펴봤는데요. 자, 여기서 외곽 쪽으로 나와서 요 부근의 환경 한번 봤고요. 요 2블럭의 공사 현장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도로변 쪽으로는 좀 한산하고요. 아무래도 이쪽이 이제 검단 끝쪽이다 보니까 이 검단 신도시를 약간만 벗어나더라도 저렇게 비닐하우스로 돼 있고 약간의 좀 한적한 동네 같은 모습이 이 경계를 두고서 이렇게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런 느낌. 자, 여기요. 자, 이쪽이 1단지, 2단지가 지금 공사 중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2단지 현장인데 아무것도 없는 광활한 대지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미린 파크뷰를 다 보고 나서 자동차를 타고요. 여기서 출발해서 쭉 가서 이 하천 다리도 건너보고요. 주변의 공사 현장도 한번 보고 2차 목적지인 예미지 퍼스트포레에 갔습니다.
Don't look back, I wanna show you the wonders of the universe, girl. Take my hand and you will see. We've got just one life, baby. So live it up, take it one day at a time. Keep it shining like the
자, 지금은 예미지 퍼스트포레에 와 있습니다. 자, 조감도랑 공사 내역을 한번 볼게요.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까지 10개 동 1172세대 금성 백조 건설이 건축을 합니다. 자, 총 10개 동이 저렇게 니은자 모양으로 저렇게 돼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중간에 뭐 이렇게 보행도로 같이 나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현장을 보니까 현장에는 여전히 저 터파기에 한창 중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반대편으로는 검단 모아 미래도 아파트. 자, 요거는 많이 지어졌네요. 그 오른쪽에도 건물이 많이 지어진 걸 알 수 있고요. 자, 예미지 퍼스트포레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입주 예정은 2023년 9월이고요. 1172세대 지하 2층에서 25층까지 10개 동이 해서 2021년 4월에 분양을 예정하고 있다. 자, 예미지를 다 보고 나서 요 사거리에 서가지고 자, 요쪽을 이렇게 쳐다보면은 우미린 가는 방향이고요. 자, 여기서 북쪽으로 올라간다면 금강펜테리움 3블럭 4블럭이 보이죠. 자, 지금은 예미지 퍼스트포레 이 끝지점, 대각선 끝지점에 와 있고요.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동쪽으로 가게 된다면 우미린 파크뷰가 나오고요. 자, 여기서 또 북쪽으로 보게 된다면 요 길이 있잖아요. 요 길로 쭉 가게 되면 금강 펜테리움이 나오는데 왼쪽이 3블럭, 오른쪽이 이제 4블럭이 나오고요. 거기까지 와서 우회전을 해서 쭉 가면 인천 지하철 1호선 예정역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출발해서 자, 우회전한 다음에 쭉 올라가서 금강펜테리움 3블럭, 4블럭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보이는 금강펜테리움 RC3블럭. 자, 180도를 돌려서 보면은 이쪽에 이제 금강펜테리움 RC4블럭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4블럭은 보시다시피 부지만 덩그러니 있고요. 자, RC3블럭은 저렇게 펜스도 쳐져 있고, 자, 여기보다는 공사가 좀 더 빠르게 진행 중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금강펜테리움 주변 환경을 한번 봐야 되겠죠. 금강펜테리움 3블럭, 4블럭 사이에 서가지고 남쪽을 쳐다보면 한신더휴 캐널파크가 보이고요. 그리고 고개를 180도 돌려가지고 대로변 건너편을 본다면 역사공원이 조성되는 현장이 보이고요. 그 너머에는 호반서밋, 우미린, 금호 어울림 센트럴이 우뚝 솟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너머에는 이제 푸르지오가 있고요. 자, 금강펜테리움 북쪽에 이 왕복 10차선 대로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블럭, 자, 4블럭의 남쪽에는 한신유가 거의 다 지어진 거를 볼 수 있고요. 자, 180도 돌려서 북쪽으로는 공원이 조성될 예정이고요. 호반서밋, 우미린, 금호까지 해가지고 3개의 단지, 그 건너에는 또 이제 푸르지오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 대로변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인천 1호선 연장이 새롭게 여기 신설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소개할 이 4개의 단지 중 3블럭, 4블럭은 인천 1호선 연장이랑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다. 자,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금강펜테리움 3블럭, 4블럭의 특징이 뭐냐? 평평한 대지 위에 이제 건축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하지만 기존에 이제 세워진 호반서밋, 우미린, 금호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약간의 경사가 있는 언덕 쪽에 놓여져 있는 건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블럭, 4블럭은 이렇게 대로변을 끼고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자, 왕복 10차선 대로변에 맞닿아 있는 건물이 금강펜테리움 3블럭, 4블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대로변으로 인한 소음은 약간 들릴 수 있겠다라는 사실이죠. 3블럭 입구 쪽에 와 있습니다. 자, 펜스는 쳐놨지만 이렇게 뭐 진도가 빨리 나가고 있는 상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죠. 자, 이쪽은 3블럭이고 이 건너편으로 대로변을 넘어가면은 바로 보이는 게 공원이죠. 자, 나무들은 많지만 여러 가지 시설들은 조성이 아직 안 돼 있고요. 지하 2층부터 지상 35층까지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쪽까지 내려와서 하천 조성 현장, 자, 도보길 같은 것도 있겠죠. 이 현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금강주택 남쪽에 와 있고요. 3블럭, 4블럭이고요. 자, 옆으로 이 남쪽으로는 이렇게 하천이 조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천을 중심으로 산책로가 조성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현장 관계자가 얘기를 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금강펜테리움에서 지하철 예정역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출발해서 가다가 우회전을 하고 쭉 가다 보면은 이 예정역이 나옵니다. 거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